이 시간 우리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가족인 교회, 그리고 우리 각자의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서로의 존재 자체를 사랑하는 가족이 되기를 기도합시다. 그리고 내가 홀로가 아니라 사랑하고 사랑받는 가족이 내게 있다는 것을 기억해서 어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감사와 기쁨이 있기를 기도합시다. 또한 먼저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가족이 된 자로서 다른 사람들을 가족적 시선으로 볼 수 있기를 기도합시다. 그리하여 교회를 통해서 세상이 서로를 가족적 시선으로 볼 수 있게 되어 세상이 복을 받고 변화되기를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저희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가족이 되게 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저희의 존재 자체를 사랑하여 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가족인 저희들이 서로가 존재한다는 것으로 기뻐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나 혼자가 아니라 사랑하고 사랑받는 가족이 우리에게 있음을 기억하게 하셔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와 기쁨을 잃지 않게 하옵소서. 또한 먼저 하나님의 가족이 된 저희들이 다른 사람들을 가족적인 시선으로 바라보면서 복음을 전하게 하셔서 세상도 서로를 가족적 시선으로 볼 수 있게 되는 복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